안녕하십니까. 네, 8월 4일 일본야구 어제 이제 제가 이제 어제 뭐랬어. 어제 이건 이제 오바라고 그랬죠. 오바의 요미승. 그렇습니다. 오바의 요미승. 뭐 어제 요미 이제 오바를 갈 수밖에 없는 거는 뭐야? 다카하시. 어제 나온 다카하시가 뭐야? 저 도쿄돔 바보잖아요. 도쿄돔 바보입니다. 도쿄돔 바보야. 그 도쿄돔 바보 또 오늘 나오죠. 에, 누구야? 이시카와 마사노리. 이시카와 마사노리. 우리나라 나이로 뭐야? 44살? 44살이죠. 이시카와 마사노리. 얘도 도쿄돔 바보예요. 그리고 이제 뭐 지금 야쿠르트가 내가 어제 야쿠르트 2점만 뽑아주면은 오버일 가능성이 크다는데 4점을 뽑긴 했습니다. 그러니까 야쿠르트도 점수가 좋아. 근데 스가노 이제 뭐 이거는 뭐 지금 뭐 오늘은 오늘 국민픽은 어제 내가 히로시마를 했지만 오늘은 요미우리예요. 예. 응? 그렇습니다. 요미우리가 잠깐만. 방금 이거 왜 이래? 요미우리가 뭐야? 뭔 얘기하고 있었지? 요미우리, 뭔 얘기하고 있었어? 뭔 얘기하는지 모르겠지만, 하여튼 이제 요미우리 어제 빠따가, 예, 살아났다 이거예요. 그저께는 이제, 뭐, 그저께 보시면 아카호시 유지 뭐 그랬지만은, 야스노무를 못 탔습니다. 불펜은, 예, 누가 뭐래도 요미우리가 우세죠. 어제도 이제, 어제 하루토가 4.2이닝, 예, 3실점 했습니다. 하지만 이제 더 털었어. 오늘은 선발차가 너무나 커요. 예. 큽니다. 지난 경기에서 뭐 완봉을 했다 이거 완봉. 완봉을 했다 그러는데 이제 얘네는 이제 지금 보면 상대전에 홈은 지금 스가노는 작년 기준으로 올 시즌에 붙은 거는 네, 모두 원정이었고 홈에선 7이닝 2실점. 이시카와보다 훨씬 낫죠. 예, 5이닝은 막고 있어요. 5이닝 막으면 그 뒤로는 안 되는데 이건 뭐 이거는 국민픽이다 이거지. 국민픽. 누가 봐도 국민픽입니다. 이거는. 요미우리. 그 다음에 요코베이 한신. 그렇습니다. 어제 내가 한신이 아까 조심하라 그랬어. 왜냐면 어제도 말했지만은 오타케 투구수가 너무 많았다. 그래서 오타케가 어제 털렸죠. 그리고 오스틴. 근데 가장 큰 건 이제 오스틴이 어제 와서 이제 홈런 2개 쳤어요. 그러니까 요코베이도 살아갈 가능성이 있습니다. 타순을 바꿨습니다. 타순을 바꾼 팀들이, 요코베이는 타순을 바꿨고, 예, 오릭스는 뭐야? 선수를 바꿔서 선수를 바꾸면서 어제 이제 반등을 했어요. 예, 반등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오늘 앤서니 카이, 예, 이 경기는 뭐 지금 뭐 그렇습니다. 이 경기 지금 한신, 네, 한신은 이제 연승이 끊겼어요. 연승 끊긴데 무조건 조심해야 되는데, 연승이 끊겼지만은 이제 오버 장주로 아직까지 안 끊기고 있습니다. 빠따는 살아있다는 얘기지. 빠따는 살아있어요. 앤서니 카이도 지금 뭐 제가 얘기하지만 지금 용병들이 더위를 많이 먹고 있습니다. 지금 앤서니 카이도 마찬가지지. 마찬가지야. 요미전, 요쿠전. 예, 그렇습니다. 상대전도 5.1 3실점으로 경쟁력 없어요. 니시유키도 뭐야? 얘네 원래 원정에서 약합니다. 올 시즌 잘 던져요. 잘 던지지만은 상대전은 모두 홈이었어요. 원정에서는 원래 약해요. 어제 오타케도 내가 말했잖아. 오타케도 원래 요코베이 원정에서 약한 놈이에요. 약합니다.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제, 예, 그러면 이제 니시하고 카이하고, 둘 다 이제 털릴 가능성이 있어요. 뭐 오바를 까면 되는데 솔직히 일본 야구에서 그 내일 경기가 없기 때문에 오바 까기에는 좀 그렇고, 예, 불펜의 우위는 그래도 한신이잖아. 응?
한신 아니야, 그래도? 불펜의 우위는, 아, 잠깐만. 불펜의 우위는 한신이라고 보여집니다. 예, 하지만은 이제 중요한 거는 어제 이제 연승이 끊겼고 니시가 약해요. 요코베이가 어제 이긴 거는 바꿨잖아. 순번을 애들 뭐야 타순분을 바꿨다 이거야. 그렇습니다. 오늘도 한신은 가면 안 돼요. 내가 어제도 했잖아. 한신은 어제로 내가 그랬잖아. 어제 우리 뭐 배팅할 때 한신은 가면 안 된다. 오늘도 가면 안 된다. 가면은 오버 정도만 가고 말아야 돼. 아니면 핸디무, 예, 이 정도만 가고 말아야 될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카이가 그래도 지금 더위는 타고 있지만은 홈에서는 꾸준하잖아. 예. 그 다음에 이제 히로시마 대 주니치. 예. 히로시마. 이 경기는 뭐 오늘은 또 히로시마입니다. 이건 뭐 지금 뭐 주니치를 갈 수가 없죠. 예. 주니치가 어제도 얘기했잖아. 어제도 뭐 어제 결국에 모리시타. 예, 모리시타가 그저께 어제 모리시타가 혼자서 2타점을 쳤어요. 5노는 안 됩니다. 5노. 예. 그래서 지금 이번 주 아시다시피 이제 히로시마는 전승이에요. 전승. 예, 구리. 예, 구리는 뭐 원래부터 주니치한테 굉장히 강합니다. 홈에서는 뭐 더 강하지. 근데 이제 구리도 나이가 있어가지고 더위를 타는 것 같아요. 예, 이게 근데 더위를 타는 것 같죠? 더위를 타는 것 같아요. 지금 최근에 털리고 있으니까 구리가. 예, 구리가 터지고 있어요. 예, 뭐 지난 경기 지난 경기 마지막 뭐 지바전, 전반기 마지막에 저기 뭐 한신전, 예, 한신전 2.2이닝 6실점, 마지막을 후반기 야쿠르트전에서 5이닝 3실점 했습니다. 근데 이제 홈런 두 방을 내줬다 이거. 홈런 두 방. 야쿠르트가 이제 빠따 갔다 살아났잖아요. 예. 그렇습니다. 그리고 뭐 상대도 너무 강하고 이쪽에 네오 아키라. 아, 네오 아키라는 안 돼요. 네오 아키라는 안 됩니다. 왜 안 되냐면 2부에서 뭐 19이닝 2실점이라지만은 WHIP 1.46이에요. 1.46은 뭐야, 일본 야구 해서 되냐? 안 되지. 안 되죠. 예, 일본 야구 스몰 볼 번트 되고 그러기 때문에. 그래서 그러고 그러지 뭐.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제 주니치 빠따. 예, 주니치 빠따는 뭐 어저께 모리시타, 그저께는 뭐 누구였어? 노무라? 아, 노무라? 노무라 상대로 깨졌다 이거. 지금 주니치 빠따는 답이 없어요. 히로시마도 빠따도 답이 없지만 이 친구가 안 된다. 이 친구가 야 히로시마한테 좋잖아. 히로시마한테 좋지만은 얘가 이제 2군 가기 전에 볼질 봐봐, 볼질. 히로시마는 뭐 조금만 나가기만 하면은 번트 대고 이기겠지 뭐. 예. 그 다음에 이제 세이브 대 라쿠텐. 아, 그래서 세이브 내가 어제 세이브 뭐 이겨봤자 핸디무라 그랬는데, 아, 결국에는 이제 뭐 마인을 해버렸어요. 어제 세이브 승에 핸디무라 했는데, 라쿠텐이 그냥 터졌죠. 예. 그래서 타케우치 오늘은 솔직히 이 경기는 이제 누구나 보는 오버 같은데, 이 경기는 뭐 오버를 가야 되는데, 스가이 시냐, 예, 스가이 시냐는 뭐 지금 이닝수만큼 안타를 맞고, 이닝수만큼 안타를 맞고 있는 놈이 누구야, 지금? 누구 하나 더 있는데? 누구지? 우리나라 투수인가? 아, 몰라. 그래서 하여튼 스가이 시냐, 16.1이닝 16, 얘도 안 되지. 얘도 안 됩니다. 스가이 시냐도 안 되고, 여기, 뭐야, 오늘 그러니까 이 경기는 지금 누구나 보는 오버예요. 어제 또 세이브가 터졌고, 예, 그래서 이 경기 이제 난타전이 예상되죠. 누가 봐도 뭐 이건 오버 아니야? 난타전이 예상되죠. 난타전이 이제 예상되면은 세이브, 예, 세이브의 약점이 뭐야? 빠따하고 불펜이잖아. 예. 라쿠텐이 빠따는 더 살아있기 때문에 이거는 뭐 오버 내지는 오버를 가기에는 너무 개나 소나 보니까 라쿠텐 승. 예.
그 다음에 이제 오릭스 대 지바롯데. 그래서 이 경기는 뭐 지금 제가 어제 지바롯데 승을 봤는데, 지바롯데 승을 봤는데 선발이 터졌어요. 예, 선발이 터졌습니다. 어제 타지마가, 근데 이제 보면 오릭스가 또 어제 오릭스 애들이 주전을 갖다가, 여러분 보셔서 알겠지만 저기 뭐야, 후보들 갖다 두 명을 올리면서 타선을 바꿨습니다. 타선을 바꿨어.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뭐 지금 나오는 소타니, 근데 이것도 얘네들도 선발은 기복이 너무 셉니다. 누가 둘 중에 하나만 터져도 오바예요. 여기는 지금 보시면은 얘네들 쭉 보면 선발들이, 그래서 야, 선발만 보냐. 근데 일본은 뭐 거의 선발 야구잖아. 예, 선발이 터지면은 거의 끝나잖아요. 어제 저기 뭐야, 니오넨 빼고, 예, 거의 뭐 그렇잖아. 그래서 소타니 유에이, 소뱅전 뭐 그렇습니다. 상대전, 6.2이닝 1실점 뭐 3이닝 하죠. 모두 원정. 에버러지가 이제 거의, 에버러지가 뭐 한 2점, 3점, 5이닝에 지금 뭐 지금 보면은 올 시즌에 보면 에버러지가 5이닝에 한 30점 정도가 나와요. 그리고 지바롯데도 어제 이제 뭐 LG가 깨지고 뭐 어제 깨졌다 좀 선발이 너무 강했다. 선발이. 타네이키 아즈키 얘도 마찬가지. 얘도 지금 얘는 터지면 너무 너무 크게 터져. 너무 크게 터지잖아요. 오릭스전에 8이닝 0실점이지만 또 라쿠 좀 터지면 너무 쉽게 터진대. 너무 쉽게 터져. 갈 경기는 이건 선발의 변수가 너무 많습니다. 너무 많아. 선발의 변수가 많고 지바롯데도 빠따로 이기는 팀이에요. 불펜으로 가면은 못 이겨요. 못 이기기 때문에 빠따, 오바, 오케이, 5.5 오바, 오바, 오케이. 다음에 소뱅 대 니오네. 그렇죠. 내가 어제 소뱅 승이겠지 하고 소뱅 핸디무. 딱, 그래서 점수 이렇게 크게 날 줄 몰랐어. 내가 어제 이제, 뭐, 보시다시피 리스크는 못 했습니다. 아리아라 터졌어요. 아리아라 터지고, 그 용병놈, 용병놈이 지금 계속 터지고 있어요. 계속 터지고 있습니다. 예. 그렇지. 그래서 이제 뭐 여기 지금, 네, 오제키. 예, 그래도 이제 홈에서는, 예, 꾸준합니다. 오제키. 예, 오제키는 꾸준해요. 뭐, 오릭스도 5이닝 1실점, 뭐, 그래도 상대전도, 약간의 기복은 있지만은, 니온의 빠따, 내가 눈이 예전 니온의 빠따는 좋아요. 오바를 까도 될 것 같은데. 오바를 까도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오래간만에, 예, 우투수, 이토 히로미. 근데 올 시즌에 이토는 굉장히 기복이 커요. 원래 이제 원정에서 좋은데, 예, 지금 원정 두 경기 연속 5실점씩 하고 있습니다. 예, 기복이 너무 크지. 예. 세이브즈에서 뭐 9이닝, 9이닝 무사사구 완봉 했어요. 뭐 투구수도 적다 이가. 어제 내가 저 오타키가 투구수가 많다 어쩌고저쩌고 그랬는데 투구수 적기 때문에 괜찮다고 보여져요. 예. 괜찮다고 보여지지만은 원래는 이제 원정이 더 좋습니다. 지난 시즌, 예, 상대전도 원정에서 1.96이에요. 하지만 어제 소뱅을 보였지만 소뱅 빠따는 식지 않았죠. 예, 식지 않았고 어제는 얘네가 어제 네모토, 예, 네모토가 지금 니오넴이 저거 막 그저께 어제, 예, 불펜이 굉장히 많이 썼잖아. 예, 불펜 많이 썼어요. 그리고 소뱅은 아시다시피 연패를 안 당한 팀이죠. 예. 연패 안 당한 팀이에요. 이거 소뱅승. 예. 이건 소뱅승 가야지 뭐. 어제는 내가 그 얘기했어. 소뱅.
아, 그 얘기 어제 이제 그런 변수가 있었는데 오늘은 예, 가야 될 것 같아요. 이토가 지금 기복이 너무 셉니다. 솔직히 이토 긁히면은 소뱅 상대로 워낙 강하잖아, 원정에서. 예. 근데 이제 소뱅이 맨날 좌투수 만나다가 이제 우투수를 만난다 이거지. 그 다음에 이제 두산 대 키움. 아, 그렇습니다. 뭐 어제도 내가 키움승에 마연승. 예. 뭐 어제는 뭐 최준호가 내려갔어. 그 전에 털렸죠. 예. 그 전에 털리고 내렸습니다. 최준호가 2.2이닝. 근데 이제 어제는 두산이 쓴 투수들은 전부 다 뭐야, 애들 누구야, 애들. 애들 저기 뭐야, 패전조. 예, 패전조를 썼기 때문에 오늘은 이제 얘네가 반대로 나갈 수가 있습니다. 반대. 반대 나갈 수 있잖아. 야, 그래서 뭐 제가 그랬어요. 맨날 야, 얘네 세 발이 뭐 저기 누구야, 오늘 나온 놈. 응? 이름이 뭐야? 구 뭐야, 이름이. 하영민. 내가 얘네 이제 뭐 키움이 요번 시리즈에서 하영민으로 이어지는 시리즈니까 바꿀 수 있다 했는데 이제 그거는 상대가 오늘 곽빈입니다. 곽빈. 곽빈이에요. 하영민은 보시면 알겠죠. 지금 이제 모두 이제 하영민하고 곽빈하고 벌써 세 번째 만나고 있어요. 세 번째 만나고 있지만은 하영민이 원정에서 딱 정확하게 5이닝을 잘리잖아. 예, 그래서 어제도 김성기는 이제 못 나옵니다. 예, 김성기는 못 나오고, 그러면 이제 주승우하고 양지울이 있는데, 양지울이 있어요. 양지울이 있지만은 5이닝에 잘린다, 이거 5이닝. 5이닝이면은 또 누가 나와야 돼? 김성민? 김성민 나오겠지, 뭐, 김성민. 김성기도 못 나오고, 김성민이나 또 하나 있죠. 그리고 김현주도 못 나오고 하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뭐 지금, 예, 두산이 지금 3연패로 한번, 그 내가 어제도 그랬다. 30점이 독이다. 하지만 곽빈은 홈에서 굉장히 좋습니다. 홈에서 꾸준하잖아. 예. 상대전도 마찬가지. 그리고 얘네가 좌타자들, 예, 도순이 빠졌지만은 그래도 빠따는 굉장히 좋아요. 예, 굉장히 좋습니다. 하지만은 어제는 뭐야? 두산이 버린 경기죠. 예, 버린 경기. 버린 경기면 그 다음 경기는 주서 가야지. 예. 그리고 이제 얘가 지금 하영민이 퐁당퐁당, 네 경기지만 퐁당퐁당 패턴을 보여줘요. 하영민 굉장히 잘하고 있어요. 자, 우리나라 국내, 예, 내가 얘기했지만은 국내 방어율이, 정규 이닝에서 5위입니다. 5위. 하영민. 예, 만만치 않아요. 하지만은 원정에서 5이닝 잘리고 있고, 어제 이제 뭐 시원하게 버렸으니까 오늘 두산 승이죠. 예, 배당은 굉장히 의미가 없고, 예, 없습니다. 그래서 삼성 어제 뭐 보세요 알겠지만은, 예, 뭐 삼성 지금 이제 구자욱이 돌아오면서 살아났어요. 예, 뭐 구자욱이 오면서 완전히 빠따가 이제는 뭐 밸런스가 맞다 이거. 그리고, 예, 불펜에 리스크가 없습니다. 아예 없어. 예, 그러면 야, 그 오승환이하고 걔네들은 문제잖아. 아, 그럼 황동재가 있잖아 또. 예. 원태인, 그저께 원태인이 많댔고, 어제 레예스 송영진의 2이닝 70점. 제가 어제 얘기했잖아요. 홈런은 하나밖에 안 나오긴 했지만, SSG가 홈런팀인데, 응? 뭐야, 삼성이 홈에서는 훨씬 더 많다 그랬잖아. 어제도 얘기한 거, 그 홈런이 얘네 홈과 원정만 타지면은 삼성이 두 배가 많아요, 두 배가. 두 배가 많잖아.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제 오늘 나오는 코너, 예, 코너는 이제 더워가지고 내가 용병들이 더워서 지금 안 돼. 코너는 더워지면서 풀렸어요. 예. 김광현이가 지금 굉장히 기복이 센데, 기복이 셉니다. 하지만은 여기 뭐야? 삼성 여기서 뭐야? 여기 라팍에서 약해요. 라팍에서 약하고 또 하나는 이제 뭐야? 올 시즌에 김광현이가 지금 이렇게 크게 터지, 올 시즌에 김광현이었다 이제 믿기가 힘든 이유는, 간단합니다. 뭐야? 피홈런이 너무 늘었어. 예, 올 시즌에 지금 피홈런이, 김광현을 보시면 지난 시즌하고, 예, 뭐 지난 시즌에도 뭔지 하락세죠. 확실한 하락세예요. 확실한 하락세입니다. 예. 지난 시즌 31경기에서 홈런이 11개인데 지금 올 시즌에 21개에서 피홈런이 16개예요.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홈런에선 지금 어제 혼합치면서 삼성 홈런이 홈에서만 83개, 83개예요. 83개. 그렇기 때문에 홈런에 변수가 있습니다. 코너도, 예, 도와주면 뭐죠? 예, 코너도, 예, 홈런이 18피홈런 맞고 있어요. 하지만은 얘하고 틀린 게 뭐 있어? 얘는 뭐야? 코너는 볼질이 없잖아. 볼질. 볼질이 없기 때문에 홈런을 맞아도 솔로 홈런을 맞고 그러는데 김광현은 볼질 플러스, 뭐야, 피안타. 그래서 다 코너는 삼진 능력이 좋기 때문에, 예, 큰 홈런은 안 맞아요. 큰 홈런 시즌 초반에 좀 맞았지. 시즌 초반에 맞았는데 이제는 이제 볼질이 없기 때문에 큰 홈런은 안 맞아요. 근데 반대로 김광현은 뭐야? 볼질이 있잖아. 볼질. 볼질이 있어가지고, 예, 홈런은 큰 걸 맞습니다. 예. 그리고 얘네 뭐 보셔서 알겠지만은 또 하나, 그리고 용병이란다. 불펜. 불펜이 누가 있어? 불펜 갈놈이 누가 있어? 없죠. 예. 삼성은 불펜으로 남아 돌아요. 야, 그래도 그 삼성 불펜 안 되는 건 맞아요. 예, 삼성 불펜을 믿을 수 없습니다. 하지만은 삼성, 예, 애들 젊은 놈들, 예, 구자욱까지 와가지고 완전히 살았어요. 그러니까 삼성이지 뭐. 그 다음에, 어제 내가 하나 틀었어. 하나씩. 하나, 그거 마지막에 왜 그 패전조 애들 올리는 거야? 그 다음에 이제 NC 대 KT. 어제도 뭐 다 맞췄잖아. 뭐 키움승 마연승, 삼성 마연승, 뭐야, 롯데 마연승. 예, 그 다음에 NC 대 KT. 어제 이제 안 했습니다. 이 경기 안 했는데, 예, 오늘도 똑같아요. 목지훈이 못 갑니다. 목지훈은, 예, 기복이 너무 세고, KT, 둘이 붙어 1차전. 예, NC는 불펜 뭐야. 전멸이 전멸. KT 빠따 못 막는다고 보고. 그렇습니다. 근데 이제 쿠에바스. 예, 쿠에바스도 지금 굉장히 기복이 세요. 예, 이제 못 믿습니다. 뭐 무슨 뭐 피치캠을 달아서 좋아졌다? 이제 못 믿어. 못 믿습니다. 그리고 뭐야, 창원 원정에서 원래 털리잖아요. 원래 털립니다. 그래서 얘네가 또 뭐야, 김민수, 김민, 박영현이가 이제 어제 쉬었기 때문에 나올 수가 있어요. 나올 수가 있지만은, 쿠에바스도 힘들고, 예, 목지훈, 예, 목지훈은 뭐 안 되고, 목지훈이 뭐 잘 버티면 5이닝인데, 목지훈은 뭐 기복이 너무 세다 그랬잖아. 예, 너무 셉니다. 이것도 갈 거는 솔직히 말해서, 예, 5바 내지는 KT 승이죠. 그저께 벤자민 7실점에도 이겼어요. 얘네가 이제 안 된다 이거니까. 이건 5바 내지는 KT 승. 예. 그 다음에 이제 하나 대 기아.
한화 대 기아, 김기주, 뭐 어제서 와이스 오인이 사실 이 경기가 제일 어렵습니다. 솔직히 이 경기 어려워요. 이 경기는 기아도 못 가고, 예, 기아도 못 가고 한화도 가기가 쉽지 않습니다. 예. 왜냐하면 이제 기아의 전제 조건은 선발이 좀 버텨줘야 됩니다. 지금 빠따가 어제 터졌어? 어제 터졌지만은 이제 와이스가 이제 5인 사실 이민우가 이제 얘네 필승조인데 이민우 설린 거 빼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제 한화가 빠따가 줄었냐고 볼 수 있지만 안 쪼였습니다. 안 쪼. 예, 안 쪼하고 뭐 장현식하고 전상현한테 못하는 거 문제가 있는 거 아니야? 라고 보이지만 오늘 나오는 알드레드. 예, 알드레드는 내가 그랬잖아. 알드레드는 저 두산전에서 말씀드렸듯이 우타자한테는 꼼짝을 못해요. 아, 우타자한테 꼼짝을 못하는데, 근데 여러분들이 보시면 알겠지만은, 알드레드는 좌타자한테 1할 5푼, 우타자 상대로 2할 8푼 4리입니다. 알드레드 오늘 마지막이에요. 예, 오늘 못하면은 끝입니다. 예, 오늘 못하면 끝이고. 예, 오늘 나오는 여기 누구야? 바리아는 사람도 아니고. 그러니까 용병들인데 11.5를 줬어요. 예, 11.5를 줬다는 둘 다 개판이란 얘기지. 둘 다 개판. 둘 다 개판입니다. 근데 하나를 보시면 알겠지만 페라자. 어? 여러분 아세요? 페라자가 양타 쳐요. 양타. 양타 치지 거의 좌타로 나오는데 양타 치고 있고. 그리고 뭐야? 노시환, 김태연. 그리고 전부 다 우타잖아. 그리고 누구 있어? 전부 다 거의 우타잖아, 얘네들이. 얘네 또 잘하는 안치홍. 우타 애들이 즐비하다 이거야, 지금. 우타 애들은 알드레드는 처음 만나지만은 경쟁력이 없어요. 경쟁력 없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그리고 얘가 지금 네, 좌타자 상대로는 두산전, 예, 지난 경기 두산전에서는 좌타 상대로는 안타를 하나도 안 맞았어요. 하지만 우타자 상대로는 5할 7푼 1, 2. 그러니까 우타자한테 못 막아냅니다. 예. 그래서 NC는 막았어요. 얘네가 NC 우타자를 막았는데 NC 우타자는 약해요. 예, 하지만 제가 그때 그랬잖아. 두산 우타자는 강하다. 한화도 우타자가 굉장히 강한 팀들이야. 다 우타자잖아. 다 우타자잖아. 노시환이도 우타자고. 어? 김태연 또 누구 있어? 최은성은 저기고. 그리고 또 누구 있어? 안치홍. 페라자는 양타를 치고 있어요. 양타. 페라자 양타 치고 있습니다. 예, 근데 이제 문제는 또 바리아지. 예, 바리아도 못 가는 놈이에요. 누가 봐도 바리아 못 가자. 바리아를 어떻게 가? 한 번 털렸고, 저기한테도, LG한테도, 그 기아한테도. 그리고 어제 기아가 이제 김도영이 살아났어요. 김도영이. 김도영이 살아났습니다. 근데, 둘 다 지금 강했는데 전제 조건이 깔리, 전제 조건이 뭐야? 한화는 이제 선발에 밀려도 많이 이겼어요. 예, 연승 기간에. 근데 기아는 지금 선발에 밀리면은 아예 못 이기잖아. 어제도 이제, 예, 양현종. 오늘은 이제 선발은 거의 만만할 것 같습니다. 예, 오늘도, 이건 오버 내지는 오늘도 한화승을 보는데, 어제 이제 한화 갔다가 식겁했으니까, 예, 그냥 오버. 예. 그 다음에 롯데 대 LG. 그렇습니다. 어제는 내가 롯데, 그래서 이 경기가 지금, 이 경기는 이제 보면은 둘 다 용병이 굉장히 강해요. 강합니다. 야, 뭐 엔스가 보니까는, 엔스가 여름에 약하다 그러는데, 그거는 이제, 예, 일본 야구고요. 예, 이건 이제 우리나라 야구입니다. 아이사이피 어제 누구야? 반즈 상대로 5.1이닝 3실점. 반즈 굉장히 강했어요. 근데 반즈가 여러분이 아시다시피 원래는 저기한테 약했잖아. 누구한테?
LG한테 약했어요. 근데 내가 이제 반즈는 지금 긁히고 있다고. 예, 반즈는 긁히고 있습니다. 윌커슨도 상대전은 아시다시피 둘 다 강해요. 둘 다 강점이 있습니다. 앤더슨하고, 아니, 엔스하고 앤더슨하고, 둘 다. 윌커슨. 둘 다 상대전 강점은 있어요. 하지만 지금 흔들리고 있는 거는 윌커슨이죠. 예, 윌커슨입니다. 예, 그리고 엔스가 지난 경기 삼성한테 터졌지만은 뭐 워낙 좋았잖아. 워낙 6경기 연속 뭐, 이기고 있었으니까 워낙 좋아가지고, 워낙 좋아져 그랬어요. 그리고 이제 보면은 이제 뭐 어제 최원태였기 때문에 뭐 그런 승부는 뭐 최원태인데 어제 뭐 롯데 안 가는 사람이 어딨어. 최원태 반대 개꿀인데. 근데 이제 반즈하고 최원태하고 대등했습니다. 예. 그 LG의 이제 문제도 불펜이에요. 불펜의 문제가 있지만 지금 윌커슨은 피안타가 늘어나고 있어요. 예, 늘어나고 지금은 안 좋은 상태고, 얘는 엔스는 달랑 한 경기 못 던졌습니다. 그리고 롯데 좌타자, 좌투수. 그리고 또 하나 있죠. 예, 상대전 20경기만 봐도, 예, 연승이 없고 홈에서도, 예, 연승이 없어요. LG 상대로. 그래서 LG한테 꼼짝 못하는 팀이 어디야? 응? LG한테 꼼짝 못하는 팀이 어디야? 롯데잖아, 롯데. 롯데. 어? 오케이. 예, 감사합니다. 네.